미분을 공부하기에 앞서 먼저 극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극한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양이 특정한 값에 한없이 가까워지는 것을 말합니다. 즉, 무한히 커지거나 작아지는 것 외에도 어떤 특정한 값에 다가가는 것도 해당이 됩니다. 한번 구체적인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Fx는 x제곱 플러스 1이라는 함수가 있을 때 x가 아주 커질 때 함수 fx는 어떻게 될까? 자, 이 말을 먼저 수학적으로 한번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수학 기호를 이용해서 표현을 해보면 수학적 표현, 수학 기호를 이용해서 표현을 해보면 limit x가 무한으로 갈 때 fx 이렇게 씁니다. 또는 limit x가 무한으로 갈 때 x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 lim이라고 하는 것은요, 영어 limit의 줄임말입니다. 우리말로는 극한이란 뜻이고요. 읽을 때는 limit라고 읽습니다. 그리고 x 화살표 그 다음에 팔자를 옆으로 눕혀 놓은 게 있는데요. 이거는 x가 이 팔자 눕혀 놓은 곳으로 간다는 것인데, 이 팔자 눕혀 놓은 것을 우리는 무한대라고 합니다. 무한대. 무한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주 큰 값을 말하는 거죠. 네. 자, 그러면 한번 이 함수에 아주 큰 값이 들어갈 때 함수 fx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한번 값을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F에 1이 들어가면 1의 제곱 더하기 1은 2죠. F에 10은 10의 제곱 더하기 1이니까 101이 되고요. F의 100은 100의 제곱 더하기 1이니까 만 1이 됩니다. 그러면 쭉 가서 F에 무한대 아주 큰 값이 들어가면 무한대 제곱 더하기 1이니까 당연히 어떤 무한대에 아주 큰 값이 나오게 됩니다.
다른 함수 gx는 x 플러스 1분의 1이라는 함수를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x가 역시 무한대로 커지는 경우에 어떻게 함수값이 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수학적으로 표현해 보면 limit x가 무한으로 갈 때 gx는 어떻게 되는가, 또는 limit x가 무한으로 갈 때 x 플러스 1분의 1은 어떻게 되는가 라는 문제죠. 그러면은 우리가 g1을 한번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1 플러스 1분의 1이니까 0.5가 나오고요. G10은 10 더하기 1분의 1이니까 11분의 1이니까 약 0.09가 나옵니다. G100은 100 더하기 1분의 1이니까 약 0.009 정도가 나오고요. 그러면 값이 점점 작아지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럼 gx에 아주 큰 값이 무한대가 들어가면 무한대 더하기 1분의 1이니까 0이 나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limit x가 무한으로 갈 때 g의 x는 limit x가 무한으로 갈 때 x 플러스 1분의 1은 어떻게 죠? 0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값을 직접 대입해 볼 수도 있지만 그래프를 그려보면 조금 더 확실하게 알 수 있습니다. 처음에 fx라고 하는 함수가 x제곱 더하기 1이었죠. 그럼 그래프를 그려보면 x와 y 값이 있을 때 이런 그래프가 되는 우리 2차 함수 그래프가 되는 걸 알 수 있는데요. X가 아주 커질 때 y 값은 제곱으로 커지겠죠. 그죠? 그러니까 limit x가 무한으로 갈 때 x제곱 더하기 1은 무한대가 되는 것을 그래프를 통해서 알 수가 있고요. Gx 역시 gx가 x 더하기 1분의 1 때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될 텐데 x, y축일 때 역시 x가 아주 커질 때, x가 커질수록 y 값은, 그러니까 gx 값은 아주 작아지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limit x가 무한으로 갈 때 x 더하기 1분의 1은 0으로 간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